아씨. 야, 야. 자, 엘라 락스로. How, how to get that mountain? 왜 구글 맵이랑 다르지?
Yeah, eating. Yeah, chemical no.
응? No chemical.
This one chemical no.
아보카도?
Yeah, yeah.
오.
You're from?
야, 이제 좀 길이 길 같고 좋네. 좀 이래줘야지. 아, 왜 갈림길이야? 아, 뭐야 이것도. 아, 이쪽이겠지. 당연히. 왼쪽으로 다시 가는 중. 돌아올 때는 아니지. 아이, 모르겠다, 씨.
I
Hey. 야?
guide no?
Guide no.
Yeah, one thousand five hundred guide.
one thousand five hundred, I don't have money. Where's Ella Rocks?
Yeah, yeah, yeah.
This way?
Yeah.
Thank you. 여기가 맞나 진짜? 알 수가 있나 씨. 아, 나 이거 첫 번째 할배 때부터 꼬인 것 같은데 씨. Hello. Hello. From from here three kilometer.
The jungle. Jungle, come.
Okay.
Okay.
Thank you.
No money.
No money. Money no. 자, 갈림길 다시 보자. 직진이 풀이 좀 더 무성하고 왼쪽 올라가는 길은 밭처럼 생겼어. 내가 만약에 일로 간다면 내려올 때는 밭처럼 생긴 거를 지났을 때 우회전을 해야 돼. 갈림길에서 나무 사람 얼굴처럼 생김. 여기서 우회전 해야 돼. 도... 아, 여긴 진짜 밭인가 봐. 아, 우회전 할 거야. 씨. This way? Where's the way? <laughs> And left. Thank you. 길이 있구만. 이 나무를 보면은 여기서 왼쪽으로. 아, 왜 길이 없어? 아, 나 참. 검은 천막에서 왼쪽인가? 자, 나무 판자. 오른쪽, 왼쪽. 오른쪽. 내려오다가 나무 판자를 보면은 직진. 길이야, 뭐야, 이게. 길인가? 길이 아닌 것 같은데? 아닌가? 길인가? 아, 이거 날카로운데? 아, 이게 길이었구나.
아, 집이잖아. 수로가 있네. 폭포라도 있나? 뭐야, 이거 다리야? Waterfall down. 아, 내려가면 폭포구나. 근데 왜 여기는 막혀있대? 뭐 막아놓은 거 아니야? Where are you going? 엘라록? 아니, 왜 쟤들은 쉽고 편한 길로 가는 거지? 나 왜 이렇지? Waterfall. Waterfall 치고는 좀 시냇물 같다. 내 빨래는 좀 안 했으면 좋겠다 여기서. 씨. 아씨. 아씨. 길이 아닌가? 아씨. 아씨, 길이 아니야 이거. 씨. 아닌가? 아, 따가워 씨. 아씨, 그냥 올라가면 된다더니. 아, 길이 하나가 더 있네. 야, 이게 길이야? 씨. 아, 씨. 길이네. 와, 미쳤다. 자, 사거리. 제일 오르막 같은 게 왼쪽. 아씨. 오케이. 다시 오면 오른쪽. You have map.
Mm, kinda. Yeah, I have a map.
Oh, right.
So we are, but you follow the the edge of the mountain.
Edge of the mountain. I, I can see the edge.
Yes.
Uh, four ways.
Yeah. It's very, very complicated.
Yeah. 사람 소리. 여 사람들이다. 야, 씨. 야. Hey. This is video. Okay. What the? One, one, two, three. Smile. What the video? 이 동네 사람들 말을 들어보니까 그러니까 여기는 길이 애초에 수백 가지가 있고 서로 모든 사람이 각자 자기가 아는 길이 다르고 자기 집 근처에 샛길을 만들어 두는데 바로 보자마자 길이다 싶지 않게끔 숨겨둔다. 왜냐하면 그래야 돈을 받고 정보를 팔 수가 있으니까. 나도 아까 자꾸 아, 돈 안 줬다고 이상한 데로 보냈나 했던, 알고 보니까 그 근처에 자기가 숨겨둔 길이 있고 그걸 내가 못 찾아냈을 뿐.
그리고 이때까지도 약간 아, 길 아닌 것 같은데 싶었던 게 맞는 게 약간은 숨겨뒀던 길을 내가 찾아서 온 게 아닌가. 이 사람들이 오면 가이드 해주겠다고 오백 루피부터 삼천 루피까지. 삼천, 우리 돈 이만 원. 개양아치지. 그렇게 듣고 나니까 그냥 어차피 길은 무조건 있으니까 미로 찾기 한다 생각하고 걸으니까 오히려 약간 더 재밌는 것 같기도 하고 뭐 경치도 좋고. 이 길이 맞나 모르겠네. 야, 다 와가니까 사람이 많다. 야, 여기서 주스를 파네. 꼭대기에서. Is it 엘라록?
Yes.
어허.
Tea coconut?
아, later. 한 꼭대기에 이렇게 장사를 파는구만.
Where you from?
코리아.
Korea.
야, 니하오.
Ni hao.
아, 여기구나. 아, 이런 거구나. Hey. Hello.
דיין. אולי פתאום.
כמו בשיר. הוא היה אימן את הנשים, אז לא היה לו יותר מדי מה לעשות. היינו יושבים, מסיימים את הישיבות באיזה אחד.
I went there. That's the wrong way? 아씨. 시작한 지 일 분 만에 길 잃었네. <laughs>
It's a first people in Sri Lanka.
Yep.
Special dance.
응?
Are you a religion?
No, I don't have.
Seriously?
Yeah.
And
Canada?
yeah, Kannada.
<laughs> Till train coming here or no?
No, no, no.
Uh-huh. 오씨, 무서운데? 모든 문제의 시작이었다. 길로 걸으면 위험하다 해서 기찻길이랑 길이 있길래 길로 갔지. 나는 기찻길이 길이네. 전부 기찻길로 오잖아, 씨. 현지인들은 기찻길로 오면 그냥 일직선 쭉 가면 아, 정글을 헤치면서 씨 팔다리 다 긁혀가지고 지금 씨. 야, 그래서 여기 마사지 샵이 있구나. 내려와서 피곤할 때 마사지 받으라고. Rice and curry two fifty? 아, two fifty expensive. Thank you.
two hundred?
I usually eat like one fifty.
Chicken කෑල්ල කෑවොත් දෙසිය.
보이기도 하지.
아니, 사람 밥 먹는데 너무한 거 아니냐? 내 먹을 것도 없어. 끝. 없어 이제. 나 부담스러워서 밥을 못 먹겠네. 야, 야. 개빡친다. 가 임마, 가. 가 임마.